자, 고이 이십사 년 시월 이십 번부터 가보자. 이십 번부터. 자, 이십 번부터 보면 이제 첫 문장부터 그냥 차례대로 한번 가봅시다. To be mathematically literate. 자, 수학적으로 literate라는 단어가 나왔잖아. literate라는 단어가 이때는 뭐가 돼? 뭐 교양이 있는, 뭐 읽고 쓸 수 있는, 문학적 소양이 있는, 뭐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뭐 수학적으로 소양이 있는 이? 있는 것은 means 의미한다. To be able to think critically, 비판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걸. 뭐에 대해서? 사회적인 어떤 이슈에 대해서. 예? On which mathematics has bearing. 예? 수학이 관련이 있는, 예? 수학이 관련이 있는 so as to make informed decision, 정보의 어떤 기본으로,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결정을 내리기 위해. So as to가 뭐뭐 하기 위해서지. So as to가 in order to하고 같죠. 예? About how to solve this problem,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자, 무슨 말이냐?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수학적으로 수학적으로 소양이 있다라는 것은 수학이 관련되어 있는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사고를 하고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정보에 이 입각해서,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 내용이 무슨 내용이 추상적이잖아. 그러지? 이게 뭐가 가깝대? 주제문에 가깝겠지. 이 첫 번째 문장부터가 이 쉬운 내용이 아니잖아. 이? 그러면 자연스럽게 수학 좀 안다라고, 이? 수학 수능 문제만 잘 푸는 게 아니라, 수학을 안다고 해서 수능 문제만 잘 푸는 게 아니라 어떤 사회 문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코로나 같으니 코로나 확진자 통계 같은 걸 보고 아, 이게 진짜 뭘 의미하는지, 이? 뭘 의미하는지, 이? 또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이? 이런 것들을 결정 내릴 수 있다는 이야기야. 이? 예를 든다면 단순히 수학적 문제만 넘어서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도 하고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의미한다 그 말이야.
어렵겠지? 두 번째 문장 보자. 자, dealing with, deal with가 다루다지. 그러한 complex problem, 그러한 복잡한 문제를 다루는 것은 through interdisciplinary, interdisciplinary approaches. 뭐 여기서 disciplinary approach가 뭐야? 얘가 지금 좀 말이 어렵다. 학제간 접근이라 이거지. 학제간 접근. 이게 뭔 말이야? 둘 이상의 학문 분야에 걸치는 것. 예? 둘 이상의 학문 분야에 걸치는 이런 접근법. 이런 뜻이야. 예? 한마디로 좀 쉽게 이야기하면 interdisciplinary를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뭐라 할까? Integrate, 통합 연구야. 통합. 이? 통합적으로 연구하는 거 지금 그 말이야. 이? 자, 다시 한번 그러한 복잡한 문제들을 다루는 것은 이? 어떤 통합적인 접근법을 통해 이렇게 해석해보라. 이? 통합적인 접근법을 통해서 mirroring real world problem, 실제 세계의 문제들을 반영하는, 자, 필요로 한다. 어떤 innovative way, 혁신적인 방식들을 계획하고 조직하는 수학 교육 방법을. 자, 다시 실제 세계의 문제들을 반영하면서 이? 뭐 두 개 이상의 어떤 통합 교육, 이? 두 개 이상의 어떤 학문 분야에 걸쳐서, 그러니까 통합 접근을 통해서 그러한 복잡한 문제를 다루는 것은 수학 교육 방법을 계획하고 조직하는 혁신적인 방법을 필요로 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수학 문제가 X는 Y다 하는 이런 단순한 계산, 이? 단순한 어떤 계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기후변화나 저출산, 뭐 고령화나 이? 또 골치 아픈 사회 문제를 어떤 수학이나 과학이나 사회 이렇게 다 합쳐서 아까 그래서 통합이라고 했잖아. 융합형, 통합형으로 가르쳐야 한다 그 말이야. 이해되냐? 이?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이 문장은 지금 수학적 소양을 기르기 위해서는 교육 방법의 혁신, 이? 실제 세계 문제와 뭐 학문 분야 간의 접근, 통합적으로 접근, 이? 그래서 복잡한 문제를 다루려면 수학 교육 방법을 혁신적으로 계획하고 어찌해야 돼? 조직해야 된다 그 말이야.
세 번째 문장. 자, navigating our world mean 우리의 세상을 항해하는 것은 의미한다. 뭘 의미하냐? Being able to quantity, quantify, 정량화. 이 딱 양을 정하는 거예요. 정량화, 또 측, measure, 측정, estimate, 추정, 또 classify, 분류, 그 다음에 compare, 비교, 또 find pattern, 패턴을 찾고, 이 con, conjecture, 이것도 뭐야? 추측하고, 이 그 말이지. conjecture라는 단어가 어떤 추측, 또 prove, justify, 정당화하고 prove, 증명하고 generalize, 일반화할 수 있는 것을 within critical thinking, 비판적 사고 내에서, 그리고 비판적 사고를 사용할 때. 정말 좀 어렵겠는 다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잘 헤쳐간다라는 것은 어떤 비판적인 사고, 비판적인 사고를 통해 또는 비판적 사고를 사용할 때 수량하고 측정하고 추정하고 분류하고 비교하고 패턴 찾고 추측하고 또 정당화하고 증명하고 일반화할 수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가려면 어떤 데이터를 보고 여, 이거 맞네, 적네, 비슷하네, 다르네, 어, 규칙이 뭐지? 또 내 생각은 맞을까 틀릴까 하고 이런 논리적으로 따져보는 능력이 어째 필요하다 이 말이야. 논리적으로 따져보는 게 이게 다 뭐야? 수학적인 비판적 사고다 이 말이야. 이? 수학적 비판적 사고다 지금 그 말이야. 이? 그러니까 세상을 헤쳐나가는 navigating our world 이거에 필요한 구체적인 어떤 사고 과정을 어째 나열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모든 과정이 critical thinking, 비판적 사고 안에서 이루어지거나 또는 비판적인 사고를 사용할 때 필요하다 그 말이야. 그러므로 making decision even qualitatively. 자, 우리가 심지어 질, 결정을 내리는 거 질적으로도 어째 it is not possible, 가능하지 않다. 그러므로 질적인 면에서조 질적인 면에서조차 결정을 내리는 것은 불가능하다. Without using mathematics, 뭐가 없다면 수학을 사용하지 않고는, 그리고 비판적인 사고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수학을 못하면 대충 그냥 감으로 뭐 이게 좋겠지 하고 판단하게 된다 이 말이야. 어떤 정확한 분석이 없이는 이? 좋은 결정을 내리기가 어째 어렵다 그 말이야. 이? 또 어떤 질적인 판단까지도 수학적인 비판적 사고가 없으면 어째 안 된다 그 말이야. 이? 지금 그 말이야. 이? 질, 여기서는 수학적 비판적 사고가 이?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심지어 질적인 면에서도 어쩐다? 수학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 수학적 비판적 사고가. 이? 그렇다 이 말이야. 지금 이 문장 계속 수학만 중요시하고 여기 쪽이. 이? 자, 다섯 번째, 그러므로 teaching mathematics, 수학을 가르치는 것은 should be done, 이루어져야 한다 그 말이야. 오케이. should, should가 나왔잖아. 이루어져야 한다. 상호작용 속에서 이 in interaction의 상호작용 속에서 어떤 비판적 사고와 아니 비판적 사고 또 along with the decision making process, 그러니까 의사결정 과정과 함께 반드시 뭐야? 비판적 사고, 이? 비판적 사고하고 의사결정 과정과 상호작용이 이루어져야 한다 그 말이야. 이? 그냥 문제풀이만 시키지 말고 왜 이런 공식을 어째 써야 할까? 어떤 선택을 해야 최적의 답인지 같은 걸 토론하고 또 생각하는 과정을 어째 수학 수업에 어째 많이 포함을 저, 포함을 시켜가지고 이? 그렇게 수업을 해야 한다 그 말이겠지, 수학에. 이? 이 비판적 사고하고 의사결정 과정의 상호작용 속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것이 필요하다 그 말이야. 어떻게 보면은 수학 교육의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잖아. 그러잖아. 지금 이 문장이 수학 교육의 바람직한 방향을 어째 제시하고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이 글의 핵심적인 교육론적 주장이잖아, 이게 이 문장이. 응? 자, they 그것들은 can be developed, 개발될 수 있다. into the mathematical context, 수학적 맥락으로. 이? 그것들은 수학적 맥락으로 개발될 수 있다. So that, 그래서 there's no excuse, 변명의 여지가 없다. 이? To not explicitly support students to develop them, 명시적으로 지원하지 않을 학생들을 그것들을 개발하도록. 자, 다시 비판적 사고와 의사결정 과정은 수학적 맥락으로 발전될 수 있으므로, 그러지? 수학적 맥락으로 어떤 비판적 사고하고 의사결정 과정이 발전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러므로 학생들에게 이러한 능력을 개발하도록 명시적으로 지원하지 않을 변명의 여지가 없다 그 말이야. 그럼 이 말이 좀, 이 말도 좀 어렵는데 위에서 한 말을 똑같이 뭐 다시 한번 저 재진술을 하고 있는데, 이게 수학이라는 거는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거, 이게 생각하는 힘하고 아까 뭐라 했어? 결정 과정이라 했잖아. 이게 생각하는 힘하고 결정하는 힘하고 어쩐다? 키우는데 완전 중요한 과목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학교에서 수학 수업을 할 때 얘들한테 이런 핵심 능력을 어째 키워줘라. 에? 에? 그래서 열심히 지원해야 하지. 그러니까 뭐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이런 변명은 어째 통하지 않는다 그 말이야. 예? 예. 이 문장은 수학 교육을 통해서 능력 개발의 가능성과 어떤 필수성을 어째 강조하고 있다 그 말이야. 예? 예, 비판적 사고하고 의사결정 과정이 수학적 맥락으로 개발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학생들에게 이러한 능력을 개발하도록 명시적으로 지원하지 않을 변명의 여지가 없다 이 말이야. 이게 당연히 어째야 돼? 지원을 해야 한다 이 말이겠지. 응? 그걸 이해됐냐? 그러니까 수학적 소양은 수학적 사고력과 비판적 사고력을 결합하여 어떤 복잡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정보에 입각한 정보를 기반으로 한 결정을 내리는 능력으로 이를 키우기 위해, 함양하기 위해 수학 교육은 비판적 사고하고 이? 의사결정 과정하고 어쩌다 상호작용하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어째 이루어져야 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학을 너무 그냥 공식적으로만 해가지고 대입해보고 이래갖고만 어쩐다 안 된다. 이? 이 작가의 이야기는 지금 그, 거기에 가깝겠지. 이? 그지? 그러니까 뭐 숫자를 넘어 이? 실제 세계를 위한 수학적 소양의 재정의 뭐 이런 것들이 어떤 뭐 제목으로 가능할 수 있겠지. 제목으로. 내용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수학 교육의 뭐 중요성, 수학 교육의 어떤 앞으로 나아갈 뭐 부분, 뭐 그런 의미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 문법적인 이야기는 좀 제가 놔두고 여기서는 문법적인 내용보다는 어, 여기에도 지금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예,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는 건 첫 번째 문장에 첫 번째 문장에 informed decision 찾았냐? 그죠? 첫 번째 문장에 저기 뒤에 쪽에 informed decision about how to solve this problem, 여기가 어떻게 보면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도 끝에 쪽에 innovative way부터 method, innovative ways부터 method까지가 가능하고 여기는 다 어떻게 보면 출제가 좀 가능할 수 있겠다. 세 번째 문장도 끝에 아까 뭐라 했지? 이게 중요하겠다. With critical think and when using critical think. 비판적 사고가 이게. 그 다음에 네 번째도 어떻게 보면 네 번째 문장에서도 mathematics and critical things 다 같은 개념이야. 그 다섯 번째 수학 교육의 방향 이야기니까 decision making progress, process. 뭐 여기 이 부분이 어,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사 번 문장에 therefore 있지. 그 문장은 삽입 문장으로도 가능하지. 지금 일, 이, 삼 번 문장에서 어떤 수학적 소양의 정의, 이를 위한 혁신적인 교육 방법, 그리고 세상을 헤쳐나가는 데 필요한 어떤 구체적인 사고 능력을 제시한 다음에 네 번째 문장에서 therefore, 이 therefore를 통해서 어떤 질적인 결정조차 수학과 비판적 사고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의미가 되어 있잖아. 예? 그러니까 사 번 문장에 뭐 삽입, 삽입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일 번 문장에서 이 첫 번째 문장에서 함축하고 있는 의미는 뭐예요? 일 번 문장이 함축하고 있는 내용은 수학적 소양은 단순히 복잡한 수학 방식을 푸는 능력을 넘어서 수학적 지식을 활용해서 현실 세계의 사회 문제들을 비판적으로 분석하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는데 정말로 필요한 능력을 의미한다 그 말이야. 전체적으로 내용 이해됐으니까. 삼 번 문장에 navigating 이 문장 있죠.
삼 번 문장이 전체적으로 함축하고 있는 말은 현대 사회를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 현대 사회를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다양한 어떤 수학적 및 논리적 사고 기능이 비판적 사고의 틀 안에서, 예? 비판적 사고의 틀 안에서 효과적으로 활용을 해야 함을 의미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오케이, 이 정도.